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입니다. 어제 사회적 불안과 공포를 심화시키는 묻지마 범죄에 대한 근본 대책을 마련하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향한 범죄에 대하여 더 이상 묵과하지 않고 흉악범죄에 대한 초강경 대응을 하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담긴 것이었습니다. 대낮 등산로에서 여교사가 강간 살인을 당하고 하다 하다 경찰 계정으로 칼부림을 예고하는 글이 올라오는 등 묻지마 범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무지성 살인 예고글은 440건이 넘었으며 묻지마 범죄로 인한 피해자는 21명에 이릅니다. 세계적인 치안 강국이었던 우리 사회에 더 이상 살인 테러 예고글이 놀이로 희화되고 분노를 이유로 한 공격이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개인의 무차별적 공격 범죄를 단순 범죄가 아닌 사회적 테러로 규정하고 엄중히 처벌하고 이를 가석방 없는 종신형으로 취급하는 형법 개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경찰의 특별 치안활동에는 대낮에 강간 살인사건이 발생한 것은 범죄 예방을 위한 치안 능력의 경찰 인력의 한계를 드러낸 것이라는 점에서 심각한 사안이라 할 것입니다. 경찰 치안 역량 강화를 통해 근본 대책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또한 묻지마 범죄는 사회적으로 고립된 취약계층 청년들이 사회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른다는 점에서 청년들이 더 이상 국가의 시스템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안전하고 세심한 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안전한 사회 꼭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